랄라랄랄라. Hello. 와, 가면 진짜 많다. 어떤 걸 써보지? 일단 지니. 자,
Ooh.
나와라. 후. 뭐야, 아무것도 안 나오잖아. 다시 다른 거. 이번엔 아이언맨. 야! 야!
Uh-oh.
아, 뭔가 아쉬운데. 어떡하지? 그럼 다른 걸 한번 해볼까?
Okay.
이게 좋겠다. 아, 이게 뭐야. 다른 걸 한번 찾아봐야겠다.
Oh yeah.
나나나나나. 우와, 여기에 히어로 의상들이 엄청 많잖아. 우와, 어떤 거부터 입어보지? 아, 좋았어. 첫 번째는 헐크야.
Okay.
좋았어. 헐크로 변신해야지. 헐크 변신! 짠! 헐크로 변신 완료! 쾅쾅! 쾅쾅! 오, 힘이 솟아나는 것 같아.
Ooh.
응, 이상하다. 뭔가 좀 허전한 것 같은데.
Oops.
안 되겠다. 다른 놀이하러 나가봐야겠어. 어?
어?
헐크 가면이잖아.
헐크 옷이잖아.
Oh yeah.
너는 헐크 가면이 있고, 어? 나는 헐크 옷이 있고.
어,
우와, 우리 같이 헐크 놀이하면 되겠다.
좋아.
가자.
랄랄랄랄라.
짜잔! 봐라. 나는 히어로 옷들이 엄청 많다고.
우와, 자, 이것 봐라. 나는 히어로 가면들이 엄청 많다고.
우와, 엄청 많다.
우와,
그러면 우리 히어로 가면놀이 하는 거 어때?
너무 재밌겠는데?
그러면 먼저 어떤 히어로가 되고 싶어?
나는 원더우먼. 자, 그럼 원더우먼으로 변신! 짠! 원더우먼 변신! 어때, 강이? 원더우먼 같아?
내가 알고 있는 원더우맨이 아닌데?
Uh-oh.
아닌데, 원더우먼 맞는데. 뭐가 이상하지?
Oops.
아하! 가면! 지금 아직도 헐크 가면이잖아.
아, 그렇구나.
내가 원더우먼에 맞는 가면을 찾아줄게.
Okay.
어떤 걸까?
뭐였더라?
아! 여기 있다! 짜잔! 이거인 것 같아.
같은 파란색이라서 맞는 것 같아.
자, 한번 껴봐.
자, 어때? 원더우먼 같아?
Oh no!
어? 이것도 좀 이상한데.
어? 그럼 이것도 아닌가?
내 생각엔 파랑색이 아닌 것 같아.
응?
아! 여기 있다! 이거인 것 같아.
어? 그럼 내가 한번 써볼게. 어때? 근데 이건 좀 작은 것 같아. 이것도 아닌 것 같아. 그럼 이번엔 내가 골라볼게.
Okay.
이거다! 자, 그럼 써볼까? 짜잔! 어때? 원더우먼 같아?
오, 맞아! 이게 바로 원더우먼이지.
이야!
이번엔 나도 히어로가 돼볼래.
좋아. 그럼 이번엔 어떤 히어로가 될 거야?
나는 헐크는 돼봤으니까 아이언맨! 그렇다면 아이언맨 변신! 짠! 이렇게 해서 아이언맨 변신!
우와! 어?
응?
근데 뭔가 부족한 것 같은데?
Uh-oh.
이번에는 내가 가면을 골라줄게. 이거다! 강이, 이거인 것 같아.
좋았어! 그렇다면 내가 바로 한번 착용해볼게. 짜잔! 아이언맨으로 변신! 어때? 나 진짜 아이언맨 같아?
내가 상상한 건 이게 아닌데? 그럼 이게 아닌가? 다시 골라볼까? 어? 이건가 봐!
좋았어! 그렇다면 다시 변신! 짜잔! 아이언맨 변신!
우와, 진짜 아이언맨이네!
아, 정말? 핫!
우와!
오, 정말 멋있어!
Oh yeah.
야야!
우와, 진짜 재밌다! 이번에는 어떤 히어로로 변신해볼까?
타노스로 변신해보자.
Okay.
그거 너무 좋은 생각이야!
자, 그럼 누가 변신할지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Oh yeah.
예!
자, 그럼 타노스로 변신! 짜잔! 타노스로 변신!
근데 좀 뭔가 부족해 보여.
Oh.
내가 타노스에 맞는 가면을 찾아줄게.
어?
어딨더라?
어?
아, 아까 이거였었나?
그런가?
자,
내가 한번 써볼게. 어때? 타노스 같아?
어?
어허!
좀 잘 안 맞는 것 같은데.
그런가?
다른 거 찾아볼까? 아! 내 기억으로는 이거였던 것 같아.
아, 좋았어. 그럼 내가 한번 써볼게. 변신! 짜잔! 어때? 타노스 같아? 응, 하하하!
그래, 맞아. 이게 바로 타노스 같아.
응, 하하하! 야!
우와! 타노스 건틀렛이잖아.
우와, 신기하다. 힘이 막 솟아나는 것 같아. 역시 타노스 하면 핑거 스냅이지. 자, 그럼 한번 해볼까? 얍!
야! 어? 이게 뭐야? 우리가 원래대로 돌아왔잖아.
그러게. 나 때문이네. 미안. <laughs>